목요일, 금요일 여러분의 QT를 도와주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고 나눌 말씀은 민수기 14장 20절에서 45절 말씀이 되었고요. 제목은 네 말이 내 귀에 들린대로 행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요약하자 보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혼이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쏟아냅니다. 이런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계하고 징계를 넘어서 아예 멸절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모세와 그 백성들이 통곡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를 해주고 그 징계 수위를 조금 낮추는 장면이 오늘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20절에서 25절 말씀을 읽고 오늘 본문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나의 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한 것으로 맹세하노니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coughs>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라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로 하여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자, 20절에서 25절을 하나님의 용서와 보상이 지금 적혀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명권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이 사명권을 갖고 있다고 해서 아무나 그런 특혜를 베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용서를 베풀지만 그 죄를 지은 그 대가는 꼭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과정에서 많은 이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 불평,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그런 못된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바로 이런 모습들은 이집트에서 빠져나올 때 그 이집트의 왕, 파라오 왕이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렸고 10가지 재앙 속에서 그런 내보낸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10번째까지 끝까지 그걸 부인하다가 그 나라가 징계를 받고 더 나아가서 멸절당하는 그런 일을 겪은 것을 오늘 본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그 이집트 왕, 파라오 왕과 그렇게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10번이나 그를 원망과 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또 시험했다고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간과하지 않고 그들을 징계를 한다고 그랬어요. 멸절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모세와 그 백성들이 통곡함으로 그 징계 수위를 조금 낮춰줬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정탐꾼이 10명의 정탐꾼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에 가서 정탐하고 왔을 때 10명의 정탐꾼이 보고할 때 그 2명만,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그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2명 빼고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징계 대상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세와 아론도 그 대상의 일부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오늘 좀 기억하면서 오늘 성경을 보았으면 좋겠고요. 가나안 땅 앞에 서 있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지만 그 징계의 수위가 어땠냐면 다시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서 광야로 들어가라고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자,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자, 26절에서 28절은 심판을 예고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와서 그들을 책망을 하시려고 하는데 그 책망이 구체적으로 지금 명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원망과 불평한 그 말대로 그대로 그들에게 해주기로 지금 약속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 모든 일은 그들이 말한 그 뜻대로 우리가 광야에서 죽겠다 한 그 말 그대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인내심이 한계를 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들이 나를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10번이나 원망하였지만 참아 주었다고 합니다. 10번의 원망과 불평은 10번의 시험을 갖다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10번의 원망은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파라오 왕의 10번의 불순종의 재앙과 같은 거라고 아까 목사님이 전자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그 이집트의 왕 파라오 왕이 그렇게 10번이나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은 것은 그 마음이 완고했다고 성경은 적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10번이나 불평하고 원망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뭐라고요? 완고했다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완고한 백성들을 절대로 간과하지 않고 징계한다고, 그런 징계 수준을 조금 낮추겠다. 왜? 모세와 그 백성들의 통곡 때문에 그렇게 징계 수준을 조금 낮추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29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20세 이상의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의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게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 시체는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 자녀들은 너희의 패역한 죄를 지고 너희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가 그 땅을 탐지한 날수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환산하여 그 40년간은 너희가 너희의 죄악을 질지니 너희가 나의 싫어 버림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단정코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자, 29절에 35절은 심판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심판의 내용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20세 이상과 20세 미만으로 나눠서 징계를 한다는 거예요. 그 당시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에 정탐하고 왔을 때 거기에 결정권을 가지고 동조한 자가 그 20세 이상의 사람들이었거든요. 자, 20세 이상 밑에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20세 이상 모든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모세와 아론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20세 이상 그런 징계를 받은 거예요. 20세 이상은 광야에서 살다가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20세 미만의 사람들, 어린이들을 이제 또한 그들도 징계를 하는데, 그들의 징계는 뭐냐면 부모를 따라서 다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다시 광야에 들어가서 부모를 따라 40년을 광야 생활을 해야 돼요. 시내 광야에서 뺑뺑 돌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부모 세대가 다 죽은 40년 후에 그 차세대 그 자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그 차세대 자녀들은 부모를 따라다니면서 그 시내 광야에서 고생을 해야 한다는 그런 징벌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심판의 내용이고, 부모의 세대가 죽어도 다 죽어도 남은 기간, 그 기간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40년을 허락했냐, 광야 생활을 허락했냐 하면, 그 광야 정탐꾼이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40일 동안 그것을 정탐했거든요. 그래서 그 하루를 1년으로 환산해서 40년 동안 너희들은 시내 광야 이리저리를 다니면서 유목민 생활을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라는 그 징벌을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민주주의는 다수결의 원칙을 많이 따릅니다. 그러나 다수결의 원칙이 다 옳은 것만은 아니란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수결의 원칙이 하나님의 뜻을 넘어설 수는 없는 거예요. 아무리 그 민주주의가 좋다 하더라도, 다수결의 원칙이 좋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면 그것은 잘못된 거라고 목사님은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민수기 14장 20절에서 45절의 말씀이 되겠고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또 어떤 내용을 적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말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원망 불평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가 뭐냐면 이 땅에서 그냥 광야에서 우리를 살다가 죽게 하려고 이렇게 데려 나왔냐, 이런 말을 하나님께 했거든요. 그것도 10번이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이 들린 대로, 그 소리가 들린 대로 그대로 너희에게 해준다고 말씀을 했고, 그리고 원래는 멸절을 시키려고 했는데 모세와 아론, 모세와 그 백성들의 통곡 때문에 그렇게 원망 불평하는 자들을 멸절시키진 않고 그 징계 수준을 낮췄는데, 그 징계 수준이 뭐냐면 20세 이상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고 20세 미만 아이들은 그 부모를 따라다니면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 유목민을 생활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했던 것이죠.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뭘 느낄 수 있을까요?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불평, 원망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말했다가 그 말대로 내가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믿음의 말, 축복의 말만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짜증내는 말 하지 말고 믿음의 말, 축복의 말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 오늘의 Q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